누구나 반하게 되는 ITEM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귀여운 햄스터 고슴도치 소동물 모자예요. 이 모자 하나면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햄스터가 더욱 귀여워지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죠. 다양한 디자인으로 혼합 색상까지 있어 선택의 즐거움이 무한해요. 특히 꿀벌, 사과 곰돌이, 핑크 곰돌이 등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심지어 착용감도 좋아서 귀찮아하는 친구들도 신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덕분에 애완동물과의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에요. 두 배로 행복해질 준비 되셨나요? 누구나 반하게 되는 ITEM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정수생활건강의 미니 밀짚모자 애완모자 선인장 모자 십 종이에요. 이 작은 모자 하나면 우리 귀여운 반려동물들도 패션쇼에 참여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사이즈로 제작되어 어떤 애완동물에게도 완벽하게 어울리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견고한 디자인이에요. 부드럽고 안전하게 제작되어 아이들이 만져도 걱정 없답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아주 뛰어나서 대만족. 덕분에 우리 집 애완동물이 더 귀여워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ITEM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햄스터 고슴도치 모자 촬영 소품이에요. 이 귀여운 딸기 모자 하나면 여러분의 반려동물도 스타가 될 수 있답니다. 사계절 내내 착용 가능해서 언제든지 귀여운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. 특히 암컷과 수컷 모두 사용 가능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이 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으면 햄스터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한껏 끌어올려주니까 소중한 순간을 멋지게 기록할 수 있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